2025년 10월 66년 말띠에게 새로운 시작의 따스한 기운이 조용히 스며듭니다. 계획하던 일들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며 어깨 위 무거웠던 짐이 가볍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오며 쌓인 걱정과 마음의 응어리가 여전히 밤마다 가슴을 짓누를 때가 많으셨을 듯합니다. 그래도 무속에서는 기운의 흐름을 바꾸는 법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번 달에는 좋은 인연과 든든한 도움을 만날 소식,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방법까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보람찬 길잡이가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따뜻한 기운을 나누시고 댓글로 고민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66년생 말띠의 10월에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불의 에너지가 환하게 비추는 시기로 병술월의 따스한 불빛이 모든 것을 밝혀주는 때입니다. 66년생 말띠분들은 본래 역동적이고 바람처럼 자유로운 기운을 타고난 분들인데 이번 달에는 이 자유로운 기운이 병술월의 밝은 에너지와 만나 더욱 힘차게 움직이는 흐름을 엮어냅니다. 무속에서는 이렇게 불의 기운이 강해질 때 화생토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이 말은 불이 땅을 살찌우듯 따뜻한 기운이 기반을 단단히 하고 새로운 기회를 싹 틔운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올해의 을사의 기운이 나무가 자라듯 성장하는 힘을, 그리고 10월의 불기운이 그 나무의 햇살을 비춰주는 모양새입니다. 이달 66년 말띠에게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신뢰가 주변에 자연스럽게 인정받는 흐름이 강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무속적으로는 귀인의 손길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는 좋은 인연이나 도움을 뜻합니다. 이번 달에는 이런 귀인의 기운이 말띠에게 자주 찾아옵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지인이나 예상 밖의 도움의 손길이 느닷없이 다가와 마음을 따뜻하게 덮여줄 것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도 불의 기운이 자신의 기운과 잘 어우러질 때 말띠는 본래의 역동성을 더 크게 펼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조금 더 솔직하게 나누고 평소보다 한 걸음 더 다가가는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말띠는 본래 의리가 강하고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에는 주변과의 공감과 이해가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작은 고민이라도 나누며 서로를 다독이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번 10월에 기대할 좋은 일은 뜻밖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일입니다. 오랜만에 듣는 반가운 소식이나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었던 일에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는 인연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무속에서 인연의 줄이라고 하는데 이 인연의 줄이 세상과 자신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해줍니다. 열정과 노력만 있다면은 이 기운을 따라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삶이 한결 가볍고 든든해집니다. 이달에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오는 작은 제안이나 권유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사주적으로 기회의 불씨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불씨는 작게 시작해도 정성껏 키우면 크게 타오릅니다. 누군가 뜻밖의 건네는 말, 새로운 모임, 또는 시작하는 일에 마음을 열면 작은 도전 하나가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가능성을 스스로 한계 지우지 않는 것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때일수록 나 자신을 조금 더 믿고 다른 이의 칭찬이나 응원을 마음껏 받아들이는 것이 스스로를 북돋우는 힘이 됩니다. 이렇듯 이번 달은 모든 일에 희망을 품고 한 번 더 웃음 짓는 여유를 가지면은 복이 밝게 들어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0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의 사주적 흐름에서는 나무와 불의 조화가 크고 이 나무의 힘이 불을 키우는 듯한 모습이 돋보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조화를 생기운이라 부릅니다. 생기운이 강하다는 것은 새로운 기회와 복이 생겨난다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말띠는 원래 자유롭고 활동적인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기에 이 생기운이 특히 더 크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10월에는 말띠의 타고난 순발력과 추진력이 복을 잡는 데 아주 유리하게 작용할 흐름입니다. 이번 10월이 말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평소보다 더 많은 기회와 인연이 모인다는 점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도화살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는 매력과 인기, 좋은 인연을 뜻합니다. 10월의 말띠는 도화살이 아주 강하게 들어와 누구를 만나도 인정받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흐릅니다. 마음에 품었던 일을 시작하거나 오랫동안 갈고 닦은 능력이 드러나기에도 아주 좋은 달입니다. 걱정보다 기대가 앞서는 순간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작은 기회라도 쉽게 놓치지 않고 한 번 더 마음을 내보고 행동으로 움직여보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복의 그릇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마음이 넓어야 복을 많이 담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욕심을 내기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사람과 상황을 받아들이고 가벼운 인사나 대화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복을 크게 부릅니다. 또 하나, 평소와 다르게 평소에 시도해보지 않았던 일에 한 번 더 용기를 내본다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복이 들어오는 신호가 생깁니다. 10월의 말띠는 여러 면에서 좋은 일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생각지도 못한 소소한 횡재가 있을 수 있고 누군가의 작은 선물이나 예상하지 못한 도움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인연 속에서 좋은 소식이나 함께하자는 제안을 받을 가능성도 크며 덕분에 자신감이 오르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평소보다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나 멀리 떨어진 친구에게서 소식이 올 때입니다. 무속적으로 귀인운이라고 합니다. 귀인은 내게 복과 도움을 가져다주는 특별한 인연을 뜻합니다. 이들이 전하는 말이나 제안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한 번 더 귀 기울여 본다면 평소에 상상하지 못했던 큰 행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걱정될 만한 일이 있다면 그 또한 좋은 방향으로 받아들이셔도 됩니다. 10월에는 예기치 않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데 무속에서는 이것을 운의 전환점이라 말합니다. 전환점은 위기 같지만 잘 넘기면 오히려 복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당황하지 않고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면은 이 변화가 곧 더 큰 복의 길로 안내해 줄 것입니다. 초조함보다 여유를 갖고 흐름에 맡긴다면은 한 걸음 한 걸음이 곧 행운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6년 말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속 깊은 땅의 기운과 밝은 불의 기운이 함께 어우러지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는 땅과 불이 만날 때 숨겨진 보물이 밖으로 나오는 흐름이 이어진다고 봅니다. 이 땅의 기운은 근본, 안정, 성장의 의미를 품고 있고 불의 기운은 밝음, 용기, 변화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운이 66년 말띠와 만나게 되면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서서히 빛을 보게 되는 시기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 말띠는 원래 말의 힘찬 움직임처럼 활동적인 에너지가 강합니다. 10월의 밝은 불과 든든한 땅이 말띠의 성향을 더욱 북돋워 무언가를 시작하고 이루려는 동력을 아주 크게 만들어줍니다. 이달에 특히 좋은 점으로는 오랜 인내와 노력이 결실로 이어진다는 점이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진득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마음을 차분하게 지키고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말띠에게 10월은 바로 이 진득함의 결과가 손에 잡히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인정을 받거나 평소보다 더 많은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은 지금의 불기운은 말띠의 내면 야망을 활짝 피우게 하여 재물을 불러들이는 문이 넓게 열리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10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나 고민되던 결정을 조금 더 용기 있게 추진하는 일입니다. 무속에서는 귀인의 손길이란 표현을 씁니다. 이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누군가가 따뜻하게 도와주는 것을 뜻합니다. 이 시기는 주변에서 긍정적인 조언이나 도움의 손길이 들어오니 망설임 없이 받아들이고 스스로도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금전적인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다면 솔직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꺼내보는 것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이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작은 성과나 보람이 연달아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명리학에서는 복덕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는 하늘이 내려주는 복이 곁에 따라붙는다는 뜻입니다. 이 흐름이 강하게 작용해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이 들어오거나 평소 염원하던 일이 순조롭게 풀릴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역시 한층 더 따뜻해지고 정기 넘치는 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럽게 오래된 지인이나 예전 인연이 다시 연락해오는 순간입니다. 무속적으로는 옛 인연의 귀환이 있을 때 큰 변화와 복이 들어온다고 봅니다. 이 시기 옛 친구나 동료와의 만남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반갑게 맞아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급하게 서두르거나 작은 일에 조급해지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무속신앙에선 천천히 가는 것이 복을 키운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 시기는 더디 가더라도 결실이 반드시 따라오는 시기이니 믿음을 가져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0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행운의 숫자는 8과 3입니다. 지금 10월은 병술달의 힘이 아주 또렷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 병술이라는 말은 뜨거운 태양과 튼튼한 땅이 만나는 때를 뜻합니다. 태양은 밝음과 변화, 땅은 안정과 현실을 의미해요. 그래서 병술 기운이 흐르는 이달에는 태어난 해의 불의 에너지와 달의 밝음이 서로 어우러져 말띠에게는 남다른 활력과 기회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도 이 시기를 아주 귀하게 봅니다. 불의 해에 태어난 말띠는 본래 타고난 추진력과 자유로움이 강합니다. 이번 10월에는 불의 밝음이 자신의 땅을 비추는 모습처럼 마음속 희망이 실제 생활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무속적으로 귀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귀눈이란 나에게 좋은 사람이나 도움의 손길이 저절로 찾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달 66년생 말띠에게 바로 이 귀눈이 크게 들어오니 어디에서든 도움을 주려는 이가 나타나고 뜻밖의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특히 금전운을 살펴보면은 8과 3의 기운이 금전과 인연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8은 풍요와 안정을 뜻하는 숫자입니다. 지갑에 8이라는 숫자가 들어간 영수증이나 종이를 넣어두면은 돈의 흐름이 더 활발해집니다. 3은 새로운 시작과 확장을 의미해요. 누군가 새로운 제안을 한다면은 조금만 용기를 내어 받아들이면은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겠습니다. 10월의 가장 큰 축복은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가 금전운을 더해준다는 점입니다. 말띠는 원래 의리가 깊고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는 성향을 가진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오랜 친구나 뜻밖의 인연에서 작은 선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복의 씨앗이란 말을 씁니다. 이 씨앗은 작은 정성과 배려에서 크게 자라난다고 해요. 평소 소소하게 주변을 챙겼던 말띠분들에게 이달엔 그 덕이 열매로 돌아오게 됩니다. 혹시라도 어려움이 있다면 긍정적인 마음으로 조금만 여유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통관이라는 개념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통관이란 기운이 잘 통하고 막힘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달 66년생 말띠는 자신의 마음과 생각이 맑고 밝으면 막혔던 재물의 흐름도 서서히 풀릴 수 있습니다. 작은 선물, 뜻밖의 기회, 따뜻한 인연이 이번 달 복이 되어 다가오는 때입니다.
8과 3의 기운을 마음에 품고 스스로에게 희망을 건네주면 모든 일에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6년생 말띠의 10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10월은 나무와 불의 기운이 서로 미묘하게 어우러지는 달입니다. 무속적으로 보면은 나무가 뿌리를 뻗어 새로운 영역을 넓히듯 66년생 말띠분들에게는 자신의 터전이나 주변 환경에서 새롭게 기운이 확장되는 흐름이 열립니다. 명리학에서는 나무의 기운이 불을 도와 빛을 더 크게 내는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즉, 본인의 노력이나 열정이 외부에서 인정받기 아주 좋은 시기라는 뜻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좋은 기회를 잡고 금전적인 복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66년생 말띠분들이 10월에 금전운을 올리기 위해 쓰면 좋은 풍수용품 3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빨간색 촛불입니다. 무속적으로 빨간불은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좋은 재물 기운을 부르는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집안 동쪽이나 남쪽에 매일 잠시 촛불을 켜두면은 불의 기운이 말띠의 활동성과 만나 돈의 흐름이 활짝 트입니다. 두 번째는 작은 대나무 화분입니다. 명리학에서는 대나무는 성장과 번영을 뜻합니다. 대나무는 뿌리가 튼튼하고 올곧게 자라서 돈도 똑같이 쌓이고 커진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집 현관 근처나 거실 한쪽에 두면 재물의 흐름이 막힘없이 이어집니다. 세 번째는 황금빛 동전 바구니입니다. 무속신앙에서 황금빛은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동전 바구니를 잘 보이는 곳에 놓아두면은 금전운이 길게 이어지고 생각하지 못했던 돈의 기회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번 10월 66년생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활발해지고 이로 인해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는 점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보면은 불에 띄인 말띠는 원래 밝고 정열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10월의 기운이 더해지면은 본인의 매력이 더 강하게 드러나고 주위에서 관심과 도움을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무속적으로는 귀눈이 열린다고 표현합니다. 귀눈은 나를 도와주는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뜻입니다. 이런 흐름이 돈복과 인복을 함께 부릅니다. 자신감 있게 본인의 생각을 말하고 도움을 청하면 오히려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또 하나, 이 시기는 작은 시도에서도 행운이 따라붙는 시기입니다. 일상에서 새로운 계획을 시작하거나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을 방문하면서 뜻밖의 인연이나 정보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무속적으로는 길목이 열린다는 말을 씁니다. 길목이 열린다는 것은 운이 트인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사소한 행동에서도 복이 따라붙기 쉬우니 긍정적인 마음과 열린 태도로 보내시면 금전적인 복이 자연스레 들어올 것입니다.